안녕하세요. 뉴노멀 지원사업 디지털 역량강화교육 이용인편 스마트폰 친절한 활용법 사 편 날씨, 대중교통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교육의 순서는 날씨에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날씨 확인하기, 인터넷 검색으로 날씨 확인하기, 날씨 어플 다운받아 활용하기로 진행되고, 교통편은 인터넷 검색으로 지하철 노선도 확인하기, 인터넷 검색으로 교통상황 확인하기, 대중교통 어플 다운받아 활용해, 활용해보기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날씨 확인하기입니다. 인터넷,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날씨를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전 시간에 다운받은 네이버 어플을 실행해주세요. 다음에는 네이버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아래 부분에 날씨를 알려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을 클릭하면 현재 위치의 날씨와 시간대별 날씨, 미세먼지의 상태까지 정보가 제공됩니다. 다음은 인터넷 검색을 통한 날씨 확인입니다. 검색창에서 오늘의 날씨를 검색해 주시고요. 아래 나오는 화면에 현재 온도 등 다양한 정보가 제공되니 확인하시면 됩니다. 특정 지역의 날씨를 검색하고 싶은 경우에는 오늘의 날씨가 아닌 뭐 예를 들어 강원도 날씨라고 검색하시면 강원도 지역의 날씨가 검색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날씨 어플 다운받아 활용하기입니다. 먼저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해 주시고요. 검색창에 날씨 어플을 검색해 주세요. 이번에는 원기 날씨라는 어플을 다운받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플을 설치해 주세요. 다운받은 어플을 실행하시면 날씨, 날씨 확인하고자 하는 지역을 먼저 검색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검색하시면 옆 화면과 같이 지역의 날씨, 시간별 날씨, 기온, 강수량, 풍속 등 날씨에 관한 모든 정보가 제공됩니다. 인터넷 검색보다 어플을 다운받아 활용한다면 더 빠르게 날씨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실 수 있으니 날씨 어플을 다운받아 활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교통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넷으로 검색하여 지하철 노선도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어플을 실행해 주시고요. 검색창에 지하철 노선도를 검색하세요. 검색하시면 화면 전체, 화면 전체 노선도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빨간색 네모칸의 확대 버튼을 눌러주시면 터치를 통해 확대와 축소가 가능합니다. 축소 확대를 통해 가고자 하는 노선, 환승역 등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선도에서 빠른 경로를 탐색하는 방법인데요. 지하철 노선도 아래를 보면 출발지와 도착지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출발하는 지하철역을 입력하시고요. 그 아래 도착하는 지하철역을 입력하, 입력 후에 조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최소 경로를 탐색해 줍니다. 다음은 인터넷 검색하여 교통 상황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어플을 실행해 주시고요. 검색창에 길찾기를 검색해 주세요. 검색 후에 빠른 길찾기 아래 칸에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해 주세요. 출발지와 목적지 입력 후 조회를 누르게 되면 다음 그림과 같이 대중교통, 자동차, 도보, 자전거 각각의 이동 방법과 소요, 소요 시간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중교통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동하는 이동거리와 방법이 요약되어 그림과 같이 나오고요. 버스 번호를 클릭하게 되면 버스의 현재 위치를 파악하여 도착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터넷 검색이 아닌 어플을 활용하여 교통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를 실행해 주시고요. 검색창에 대중교통 길찾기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아래 대중교통 관련 어플들이 쭉 나오고요. 오늘은 여기서 티맵 대중교통을 다운받아 진행해 보겠습니다. 설치 시 서비스 약관 동의, 약관 동의는 모두 동의해 주세요. 여기서 어플을, 키, 어플을 실행하시면 위 방법과 같이 출발지, 도착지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조회를 누르시면 옆에 그림과 같이 최적 경로와 상세 이동 방법, 도착 시간에 대한 정보가 제공됩니다. 이상으로 날씨, 교통에 대한 정보를 파악해보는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내용이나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